선거, 추잡한 대통령 선거, 자기 부인조차도 대통령 선거에 데리고 다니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이끌 수가 있겠습니까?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후보 잘못 뽑은 거예요. 국민들을 너무 무시하는 겁니다. 이제 헌법 제1조 2항에 나와 있듯이 모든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민이 주인인 거예요. 이재명이 주인이 아니라 윤석열이 주인이 아니라 문재인이 주인인 나라, 주사파가 주인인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국민을 무시하면은 국민들께서 내가 주인이다, 국민이 살아있다, 국가 운영도 국민 편에 서서 해야 되잖아요. 저것끼리 권력 다 나눠 먹고 국민을 이렇게 괴롭히면은 국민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그래서 출마한 겁니다. 최소한도로 대통령 정도 되려면은 깨끗해야 되지 않습니까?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해야 되지 않습니까? 좌파 불의의 세력에 몸으로 혹은 목숨을 바쳐 그들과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자부합니다. 지금 대통령 후보 중에 가장 깨끗하고 가장 정직하고 가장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여러분에게 자부하는 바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5년 싸웠습니다. 5년. 저를 죽이려고 문재인 정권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그런데 국민이 계시기 때문에 절대 죽지 않죠. 진실과 정의가 조원진의 편이고 우리 공화당의 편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게 문재인 정권하고 싸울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어요, 투쟁 과정에서. 그렇지만은 국민들께서는 믿어주셨습니다. 국민들께서는 말씀은 안 하셔도 이 쓰레기 정치, 부정부패 정치, 썩은 정치를 완전히 갈아엎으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 말이 옳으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제가 반드시 이 쓰레기 정치를 엎어보겠습니다. 깨끗한 정치를 해야지 깨끗한 정당이 생기고 깨끗한 나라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정말로 대한민국이 1등 국민답게 정치도 좀 1등으로 해보자고요. 국민은 1등이고 대한민국은 1등 국가인데 정치만 꼴찌하는 나라, 부정부패하고도 내로남불 거짓말하는 정치인들, 나라가 다 망했는데도 야당 역할 못하는 국민의힘의 그 비굴한 정치의 정당, 3월 9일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완전히 완전히 뜯어고칩시다. 여러분.
오늘 여기에 선관위 분들 많이 나와 계세요. 제가 거짓말하면 선관위에 고발당하겠죠. 우리 공화당이 50만 당원인데 국민의당 안철수 당의 20배가 많습니다. 심상정 정의당의 6배가 많아요. 그런데도 우리 공화당과 저 조원진과 박근혜 대통령을 묻습니다. 왜? 탄핵이 전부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탄핵의 진실이 밝혀질까봐, 민노총 무서워서 전교조 무서워서 벌벌벌벌 떠는 나라가 아니라 민노총의 악법, 악행, 악습을 정면으로 싸워서 그들을 몰아낼 수 있는 정치인, 문재인의 붉은 적폐, 반체제적, 반시장경제적, 반역사적 붉은 적폐를 청산할 수 있는 정치인, 저 조원진이 맞습니다. 여러분. 기호 11번 바르고 바르고 11 고고고전 후보 기호 11번 저 조원진을 지지하시면은 후회 없는 여러분의 선택이 되실 겁니다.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자영업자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고통의 삶에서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서민들도 집을 살 수 있는 자유를 드리겠습니다. 집값 다 올려놓고는 가만히 있는 1가구 1주택 사람들한테 불로소득이라고 세금 먹이고 있는 이 나라, 좌파들이 원래 그렇습니다. 왜 좌파 정권만 들어오면 집값이 오를까요? 여러분, 이제 좌파의 암흑의 시대에서 3월 9일을 통해서 탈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의 자유는 국민이 여러분들이 자유를 쟁취해야 됩니다. 그들이 뺏어간 자유, 그들이 뺏어간 집을 구해, 집을 살 수 있는 자유, 그들이 뺏어간 일자리 완전히 다시 돌려놓읍시다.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다시 만듭시다. 기호 11번 조원진, 깨끗하고 정직하고 의리 있고 용기 있고 정의로운 기호 11번 조원진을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
조원진!